어, 어떻게 이렇게 빨리빨리, 분명히 제가 전관에서 인사드린 분도 계신 것 같은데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만큼은 배우, 희극 배우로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코미디언 이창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좀 영화 프레시하고 실크하게 보셨나요? 제 연기는 어땠나요? 별, 다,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 감사합니다. 별 다섯 개 중에 열 개도 부족한 그 이상의 연기를 보여주신 소주전쟁의 두 주인공 배우분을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함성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한 분 한 분씩 우리 또 한 자리해 주신 우리 관객분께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화 소주전쟁에서 최인범 역할을 맡았던 배우 이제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너무나 귀한 토요일 주말에 이렇게 극장에 오셔서 저희 영화 소주전쟁을 선택해 주시고 봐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영화는 재밌게 잘 보셨나요? 정말 재밌게 잘 보셨다면 많은 입소문과 홍보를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와우.
예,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아.
근데 이렇게 많이 이렇게 뭐 이렇게 들고 오셨잖아요. 그 뭐 보면 최인범 so sexy, 뭐 나는 이제훈 새색시, 뭐 예, 예, 저, 저런 게 있는데 저는 <laughs> 야당 때도 이해 못했던 그런 걸 써갖고 오신 분이 계시거든요. 노량진보다 유해진.
이게 무슨 의미?
참, 그게 무슨 뜻이에요, 도대체?
혹시 무슨 뜻이, 무슨 뜻이에요?
항상 용산 올 때마다 꼭 거쳐야 될 역이라서 영화 볼 때는 항상 유해진 배우를 거쳐야 된다.
선배님 이제 풀리셨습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와.
예, 진짜 고맙습니다. 그, 어, 토요일 날 이렇게 이른 시각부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 감사드립니다. 예, 남은 시간이 이제 나가셔서 점심 드시겠네요. 그죠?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관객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서 이 감사한 마음을 좀 조금이라도 보답을 드리고자 우리 배우분들께서 들고 계신 이 굿즈를 직접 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핸드폰 꺼내신 걸로 에스엔에스에 홍보 많이 해주실 수 있게 직접 배우분들이 우리 관객분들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굿즈에는요, 우리 두 분 담긴 어, 키링과 그 다음에 또 오늘 여기로 오면서 한 장 한 장 직접 쓰신 사인 엽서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앞에서 아주 가까이에서 이렇게 담을 수 있는 아주 귀한 시간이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스엔에스 가리지 말고 사람 가리지 말고 어디든 누군가에게 마음껏 마음껏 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관에서는요, 또 여러분들과 함께 단체 사진 촬영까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참. 혹시 전에 관에서 지금 방금 넘어오신 분들도 계신 거예요? 와, 이렇게 많이 또 오셨구나. 감사합니다. 아유, 이게 야, 오늘 이 몇 시부터 오신 거예요? 열 시? 아, 열 시. 아침 일찍. 우리 재훈 오빠, 혜진 오빠 보기 위해서 또 이렇게 오신 거잖아요. 네? 광주에서 오셨어요? 헉, 멀리서 오셨구나. 창호 오빠도 보러 왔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세 명의 오빠들이 <laughs> 한번 열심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혜진 오빠님과 재훈 오빠님 너무너무나 아쉽고 좀 그렇지만 이제 단체 사진 촬영을 하고 저희 마무리 인사드리고 또 다른 관으로 가서 또 인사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 다 같이 우리 단체 사진 촬영은 여러분들과 함께 촬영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핸드폰 후레쉬를 좀 켜주셔가지고 우리 소주 전쟁이 더욱더 빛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맨, 맨 처음 저렇게 후레쉬 쳐, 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유. 자, 우리, 아유, 우리 노량진보다 유해진, 우리 또 이렇게 항상 팻말을 들고 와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배우님들 앞에 아우셔, 앞에 오셔서, 앞에 오셔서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 당연히 저도 같이 찍어야죠. 당연한 얘기를 뭘 얘기를 해요. 저기 사 초 나와요. 아, 참. 사 초 이거 중요한 순간입니다. 뭐 투표하는데 몇 초 안 걸리지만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런 거는 올리지 말아주세요. 자, 우리 사진 촬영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배우분들 앉으셔가지고 제가 소주 전쟁하면 다 같이 이기자! 외치면서 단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준비되었습니까?
네. 오케이. 자, 준비되셨어요? 자, 제가 소주 전쟁 하면 이기자! 다 같이 외쳐주세요. 소주 전쟁! 자, one more time. 자, 소주 전쟁! 이기자. 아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많은 분들과 또 많은 곳에 올려주시고 뿌려주시고 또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한 잔 안에 정말 많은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또 이 한 잔은 많은 분들과 나눌 때 더 맛있기 때문에 많이 좀 나눠주시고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요거 들고 다니라고 할까요? <laughs> 우리 매니저님 들으셨죠? 네, 이런 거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배우님 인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자, 소주전쟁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